안녕하세요. 자이탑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포 마산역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삼 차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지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육백육십이 세대로 총 열네 개 동입니다. 최고층수 십이 층으로 준공연도 이천십칠 년 이월경이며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이이 대입니다. 난방 방식은 지역난방 열병합 방식이며 평형은 이십오 평, 삼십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산 역세권 도보거리에 위치하며 단지 옆으로 운여울초, 운여울중학교가 나란히 위치합니다. 주변으로 운여울공원, 음생공원, 가연산, 가마지천 등 쾌적하고 편리한 주거생활을 영위합니다. 삼십삼 평 A타입 내부를 공유합니다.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주방 맞통풍형이고요. 일단 거실을 보시면 발코니 확장형입니다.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디귿자형 중심의 주방 패턴으로 넓은 주방 너비와 알파룸 겸 다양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주방 옆 발코니 공간입니다. 세탁기 자리 및 실외기실이 위치하고요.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발코니가 별도로 위치하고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는 대피 공간이 위치합니다. 안방 구성으로는 드레스룸, 파우더룸, 부부욕실이 위치합니다. 창문이 있어 안방 환기에도 유리합니다. 반창이 아닌 전창으로 구성된 작은 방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작은 방 공간입니다. 욕조가 설치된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현관 전실 및 신발장 공간입니다.
이것으로 마산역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삼 차 삼십삼 평 A타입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본 아파트 관련 문의 언제든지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